그상고만봐 보자. 그래 마지막 상단고만 하고 깔끔하게 어, 끝내죠. 오빠가 가는시간다 아네 계란 한나저 이제 드디어 3 0대 여자가 됐습니다. 선물 주세요. 선물 생일빵 어때? 주먹 푸세요 선배님. 강도를 조절해서. 아 근데 작곡가님 어디 갔어요? 오늘 혹시 여배우 뭐 이런 거 아니야? 여배우 아, 오면 나 너무 꿀리잖아. 어, 저보다 다섯 어, 살 이상 연상으로. 이리 오너라. 야야야야. 안녕하세요. 어, 아, 김민아 팀장께서 들어갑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유미고요, 가수고요. 뭐 프로듀스 원원에서 보컬 선생님 블랙핑크 뭐 이렇게 아이에서 걸출한. 오. 네, 뭐 가세븐 친구들, 아. 트와이스도 몇 명했고. 가세븐 너무 이쁘지. 이면 가려지나? 거부로 가려지겠냐? 뭘로 가려지지 자연스럽게 오늘 노래를 좀 배워봐요. 선생님 딱뭐 아이돌 친구들이나 만나면 뭐부터 하세요, 보통? 만나면 인사부터 하겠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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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laughs> 한번 노래 불러보아 <sausage> 진짜요? 아무거나 다시 예전으로 저 너무 고음 <고운> 불가해요. <laughs> <laughs> <난>, 그러니까. 그냥 나는 애기가 됐다. 나미 그렇게 하고서 거 나의 미 그렇게 하면서, <웃음> <웃음> <그래서>. <웃음> 어. <웃음> 너는 또 무슨 애기야. 여기 제가 누를게요. 그 3단 고음 한번 해보자 그래 마지막 3단 고음하고 깔끔하게 3단 끝내죠 고음 오빠가 좋은 거 I'm in my dream 저기 어디 간거 같은데 <laughs> 우리 속에서도 <laughs> 듣기 싫다 선생님 한번 하시고 저한번 하고 교착 그 편집해주세요 <laughs> 그렇게 하시는 사람 아니에요? 제스이에요 <laughs> 가능성이 보이세요? 선생님? 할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드세요? 뭐.. 어. 어? 키즈카페다! 소독해요 소독 소독. 저희 열도 재야 되죠. 오이. 쟤 뭐야? 야! 내가 이게 뿅 하나 둘 <웃음> 셋. <웃음> 아 이분 너무 세셔 이분 성별이 어떻게 되실까? 야 밑에 보면 되잖아. 보잘해. <laughs> 제가 요번에 구강헬스 캐릭터 사업을 런칭을 했는데, 그 주인공이 치카보이거든요. 치과계의 카카오프렌즈. 아이들이 이 친구 덕분에 일을 네. 잘 닦는. 스페인서 일을 한번 닦죠. 그래. 치과를 알아놓고 했다고 거짓말을 세 번을 해가지고. 원래 고양이만에서 속이 안타요. 그걸 거북들이 치아 커크메이트 끼면 더 양상이 이상한 나라 내자세이안한는 나라로 도리기 위해 말 앨리스와 아. 치카보이가 모험을 떠나는. 광고주님들, 주사님 만나서 작곡을 하셨죠? 오! 네. 네. 일단 들어볼게요. 게 유미 씨죠? 오. 네. 아 진짜요? <laughs> 이 시카고의 주제가를 편집을 해서 국민 치카송으로 만들면 어떨까? 조청사 어. 읽어주세요, 미나 씨. 시카고의 주제곡이 국민 치카송이 되도록 해주세요. 돌봐 아, 진짜 오랜만이다. 맥주 한잔 주세요. 열령대의 네, 애창곡을 한번 알아봅시다. 1 0대 애창곡 차트 이런 게 있을 아, 거 아니에요? 애창곡 있네. 나 그러면 영세, 1 0세 10세. 10세. 아, 10세, 20세, 30세. 그거 할 거예요. 내 아, 아, 아. 네 분이서 정신 내고. 아아. 새로워라라 미나야 오 잘하네. 나이 노래 좋아해. 왕눈이 오. 나는 왕코 이 어떻게 미나는 이겨야 되는데? <laughs> yeah. Yeah. 떨어졌는지 모르겠다 나. 는 자네. 같이 날 따라 콜라보 하라고. 야! 콜렸죠? 노래 잘해 봐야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처음에 너 나유 이러왔대. 이미 알았어. 안 돼, 안 돼. 그러면 아, 안 돼. 작가가 다 틀렸어. 목음실로 돌아가서 벌칙이 있습니다. 야! 어, 1등. 2등. 3등. 4등. 꼴등! <목소리> 빨리요, 감독님 빨리. <목소리> 빨리다. 하나, 둘, 셋! 고! 뭐해? <laughs> 뭐해요, 벌칙? 이걸 어떻게 해! <laughs> <laughs> 아 이걸 어떻게 해! <laughs> 빨리 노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그럼 이 벌칙. 자, 네. 1등. 1등. 네. 이대로 1종부터 얻서받아보시래아 그래요? 아아 아, 오 좋아 오아 돼요 지금? 네세숫대 아, 그냥 일반 칫솔일 거 같아요 오. 내가 이 정도면 흉어 진짜 망했다 <laughs> 그건 진짜 뭐야? 그거. 아 강아지 닦는 거예요 이거? 와나 이거 진짜 되게 좋아하는 거야 지금부터 당장 닦아요? 던졌어? 언제쯤 이 수치심이 없어지실 <laughs> 거예요 너가 나온 이후로 수치가까 흉겼어 아유 <laughs> 아니 작곡가님 제일 불쌍한 게 웃기려면 아예 웃겨야 나가는데 하나도 안 웃겨가지고 어어아 진짜. x 거나아하하 저거 어 자는 거야? 아이고 이거 똥콩 벌려 한다자넥스 어떻게 그럼 어떻게 요 칫솔 팀, 치약 팀 하면 될거 같은데? 너무 좋다. <laughs> 칫솔 팀, 치약 팀. 솔 어, 팀, 치약 팀. 네. <laughs> 저희부터 가죠. 다른 팀 만들고 있을 때 <laughs> 들어가 있어도 되잖아. 니요 싫은데요. 싫야데요 이거 너무 귀엽다. <웃음> <웃음> 처음에 뭐라 하루에 세 번씩 아, 치카보이 불러줘. 괜찮다, 괜찮다. 치카 발라라. 하루에 세 번씩 치카보이 불러줘. 이렇게 할까요? 오케이. 어디에요? 노래가 안 들렸잖아. 아, 아, 아. 치카보이 불러줘. 하루에 세 번씩 한번 더. 아 좋아. 몰라 몰라. 치. 카 어, 너무 좋은데요? 어, 성장하고 있어 강백호야 치카치카치카볼 치카치카치카볼 어, 이게 괜찮다 이게 제일 나끝 끝났다 완벽했다 와, 너무 예쁘다 스테이, 스테이 웨워 담요 아이고, 아, 이거 입걸이 탐다네 치카볼 고생이 많네 아, 아, 씨 <laughs> 아이 좀.. n 음. 아 k 올려볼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잠자리에서 양말을 벗어 n o w I don't k n o 지카 d o n 말랑 n o 시원시원 she she 아이스크림 입속 산산 지켜줄 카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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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면 되지 않을까요? 됐나요? 예 yep. 아. 약간 혼자 캠핑 왔어 <목소리> 뭐, 어, 카카 보이 결정은 하나 둘카랑말랑 젤리 시원시원 시원, 시원, 아이스크림 지카보이 도와줘 보들보들 덮음보들 보들. 아이 좋아 몰라 몰라 구석구석 지까지까 아이 좋아 몰라 몰라 지까지까 치카 지카보 치카